오늘 사회 영상 주제는 실학자들이 사회 문제를 해결하려고 내세운 주장을 알아볼까요? 입니다. 실학자들은 실학이라는 그런 게 있는데 사회 문제를 해결하려고 내세운 주장을 알아보는 거예요. 임진왜란과 병자호란 이후 백성들의 삶은 더더욱 어려워졌습니다. 이제 전쟁을 했으니까 그 땅은 황폐해졌겠죠. 그러나 당시의 학문은 실생활과는 거리가 멀어 백성들의 어려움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주지 못했습니다. 이제 실생활은 이제 현실이랑 비슷한데 현실에 이거 먹고 자고 이런 거랑 거리가 멀어서 도움이 안 됐다는 얘기인데요. 그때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학문인 실학이 등장했습니다. 이거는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거예요. 나연이는 조선 후기의 사회 문제를 살펴보고 실학자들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려고 어떤 주장을 했을지 생각을 해봤습니다. 실학이 나타나는 과정은, 자, 소수의 사람들이 농사지을 땅을 대부분이 차지해서 농민들은 자기 땅에서 농사짓기 어려웠습니다. 농민들은 대부분 농사를 짓고 살아가는데 다른 사람들이 땅을 사버리니까 농사를 지을 데가 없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죠. 또 다른 상황은 나라에서 농업만 권장하여 농사만 이제 권장하여서 상공업, 사고 팔고 돈을 주고받고 이런 거리 발달하지 못해 돈과 물자가 부족했습니다. 다음에 청과는 달리 청은 이제 다른 나라의 물건을 받아들이는데 조선은 이렇게 등을 돌리고 있는 것처럼 기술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는 역사, 지리 등을 연구하기보다는 중국의 학문을 주로 연구했어요. 이렇게 이게 실학이 등장하는 과정이에요. 실학자들은 토지 제도를 바꿔서 농민 생활을 안정시켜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안 그러면 또 농민들이 이제 힘들어서 굶어서 죽거나 어려움을 겪겠죠. 또 상공업을 발달시키고, 아까 상공업이 부족하다고 해서 외국의 문물과 기술을 받아들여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중국의 중심의 학문에서 벗어나 우리나라의 역사, 지리 등을 연구하기도 했습니다. 중국 학문만 너무 연구하기보다는 우리나라 역사에 대한 것도 연구하면 좋으니까요. 실학을 체계적으로 완성한 정약용. 이제 실학하면 떠오르는 게 정약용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책을 500권여 정도 냈고요. 여기 근처에 태어났어요. 30분 정도 가면 나타나는 거기에. 토지제도, 노비제도 등 백성들의 삶에 도움이 되는 여러 분야를 연구하여 500여 권에 이르는 책을 남겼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목민심서입니다. 정약용이 지방관리가 지켜야 될 도리와 그 실천 방법을 쓴 책입니다. 지방관리 중요하죠. 과상면담으로 정약용의 생각을 알아보는 겁니다.
수원 화성을 만들 때 거중기를 사용하는 등 과학기술에 대한 연구를 많이 하셨는데 이렇게 과학기술을 중요하게 생각하신 까닭은 무엇인가요?
거중기를 사용하여 이전보다 덜 힘들게 수원화성을 건설했던 것처럼 과학기술이 발달하면 많은 사람들의 생활이 더욱 편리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방에서 오랫동안 생활하면서 백성들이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생각하셨나요?
백성들이 관리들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백성들의 생활이 더 나아지려면 관리들은 어떤 역할을 해야 할까요?
백성들이 억울한 일이나 슬픈 일을 겪지 않도록 잘 보살펴야 합니다. 조선 후기의 사회 문제를 해결하려는 실학자들의 주장을 두 가지 써봅시다. 예를 들어서 토지제도를 바꿔서 농민 생활을 안정시켜야 합니다. 안 그러면 농민들이 아까 말했듯이 어려움을 겪겠죠. 상공업을 발달시켜야 합니다. 아까 상공업이 부족했다고 했죠. 그리고 또 외국의 문물과 기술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안 받아들이면 그 청처럼 잘 발달하고 연구하기가 좀 더 어렵겠죠. 우리나라의 역사, 지리 등을 연구해야 합니다. 너무 중국에만 빠져 있으면 또 안 되겠죠. 여기까지 실학자들이 사회 문제를 해결하고 내세운 주장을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